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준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오늘 첫 소식 코로나 소식이라고요.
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8,000명대로 폭증하며 역대 최다를 경신했습니다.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이 수도권에서만 5,300여 명을 기록했고요. 전체 국내 발생 환자는 8,356명이었습니다. 광주는 315명, 전남은 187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아, 네. 설 연휴를 앞두고 정말 걱정입니다. 예전에는 하루 1,000명만 나오더라도 우리가 깜짝 놀랐는데 이 방역 당국이 다음 달에는 하루 평균 10,000명대에 달할 것이다라고 해서 더욱더 걱정이 큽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정부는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를 밀어내고 우세종으로 자리 잡으면서 앞으로는 매일 그 신규 확진 최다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확진자 증가는 예정된 것이고 그 속도를 얼마만큼 완만하게 조절하느냐, 그것에 모든 방역 역량을 걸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확진자 수가 정말 급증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진 마시고요. 그럴수록 백신 접종 잘해주시고 또 방역수칙도 잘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질병관리청이 오늘 발표한 그 백신 접종 관련 변동사항이 있는데요. 앞으로 코로나 백신 2차 접종 뒤에 90일 이내에 3차 접종을 마쳐야 접종 완료자로 인정받게 됩니다. 기존에는 2차 접종 후 180일 이내였는데 간격이 짧아진 거고요. 또 2차 접종 14일 뒤부터 접종 완료자로 인정됐었는데 3차 접종자는 접종 직후 완료자로 인정됩니다. 재택치료자의 격리 기간은 현행 열흘에서 일주일로 줄어듭니다. 정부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확진자, 즉 돌파 감염자의 격리 기간을 열흘에서 일주일로 줄이면서 그 격리 중에 받는 재택치료 기간도 역시 일주일로 단축한 건데요. 다만 백신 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확진자의 경우 외출을 자제하는 사흘간의 자율격리 기간을 추가로 가져야 합니다. 방역당국 관계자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라 무증상 경증 확진자가 대규모 늘어나 재택치료 환자 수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설명했고요. 앞으로도 재택치료 관리 효율화 방안을 더욱더 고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것과 관련돼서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또 유익남의 차분한 설명을 통해서 정리를 잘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정말 훈훈한 뉴스죠.
맞습니다. 배구를 통해서 광주와 인연을 맺은 이 페퍼저축은행의 나눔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페퍼저축은행, 지난해 9월 여자 프로배구 신생구단 광주 AI 페퍼스를 창단했죠.
이후 수차례의 기부로 따뜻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난주 홈경기에서 AI 페퍼스가 IBK 기업은행을 상대로 3대 0으로 승리를 하면서 또 팬들에게 감동을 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모 기업은 지금처럼 추운 겨울에 또 따뜻한 나눔을 이어가고 있네요.
맞습니다. 페퍼저축은행 관계자는 오늘 광주 화정동 아파트 그 공사 붕괴 현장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AI 페퍼스의 남은 홈 경기 6경기의 수익금 전액을 앞으로 피해가족 지원금으로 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기화되는 구조 작업 속에 생계가 곤란해진 피해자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는 약속이었고요. 페퍼저축은행 측은 지난해 6월 학동 참사 발생 후에도 피해자 지원에 써달라며 대한적십자사에 5천만 원을 기탁한 바 있습니다.
네. 이름을 좀 바꿔도 될 것 같아요. AI 페퍼스가 아니라 AI 헬퍼스. 예, 워낙 잘 돕다 보니까.
와, 와.
자, 그것과 관련된 계속해서 질문을 드리겠는데 소아암협회나 또 유소년 배구에도 꾸준하게 기부 활동을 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방금 우리 류건영 선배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AI 헬퍼스의 명성을 또 이어가고 있는데요. 뭐 창단 직후에 지역 유소년 팀을 위해서 1억 원 쾌척했었고요. 지난해 12월에는 광주 전남 소아암협회에 2천만 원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창단 첫 승을 따내고서는 그간의 홈경기 수익금 1,800만 원 전액을 광주 관내 초등 배구팀 육성을 위해 기부하기도 했었는데요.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스포츠 구단이 연고 지역에 책임 있는 동행 자세를 보여주는 귀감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광주 ai페퍼스 정말 더 뜨겁게 응원할 필요가 있는 것 같죠.
맞습니다.
네, <laughs> 다음 뉴스 전해주시죠.
네.
네, 전라남도의 어르신들 35만 8천여 명이 새해 첫 기초연금을 수령했습니다. 그 수령 액수도 지난해보다 다소 늘어났는데요. 설을 앞두고 제수용품을 구입하거나 손주들의 세뱃돈 등을 위해 요긴하게 쓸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설 명절을 앞두고 이제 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예, 걱정인데, 자, 어느 정도 올라서 지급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 최대 지급 금액으로 보면요. 1인 가구의 경우 지난해보다 7,500원 오른 30만 7,500원이고요. 부부 가구의 경우 12만 원 정도가 오른 49만 2천 원입니다. 선정 기준 금액도 지난해보다 6.5% 확대됐는데요. 1인 가구는 월소득 169만 원 이하에서 180만 원 이하로 확대됐고, 부부 가구는 월소득 270만 원가량에서 288만 원으로 완화돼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돈들이 많잖아요. 뭐 병원도 가셔야 하고요.
많죠. 네.
그래서 지갑이 조금 가벼워지면 좀 불안하실 텐데 인상된 기초연금이 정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말씀처럼 그 기초연금을 받는 어르신들이요, 코로나19로 바깥 활동도 어렵고 또 소득이 부족한 상황에서 기초연금으로 공공요금 같은 기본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실 분들 거주지 읍면동사무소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신청하시면 되고요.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올해부터는 1956년생 이하의 어르신들이 해당이 되니까요. 빨리 신청하셔서 쏠쏠하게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로 그 유익한 소식 중에서 따뜻한 소식들이 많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유익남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